네, 안녕하세요. 내 심장을 쏴라에서 수명 역을 맡은 여진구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.
수명이라는 역할을 우선 되게 어, 좀 호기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. 어, 어, 그리고 시나리오도 그렇고 소설도 그렇고 너무나도 네, 재미있었고 어, 또 이 승민과 수명의 이 좀 이 마음 변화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, 그러니까 승민에 의하여 생기는 그런 수명의 마음 변화도 한번 한번 겪어보고 싶었고 표현해보고 싶었던 그런 네, 생각이 강했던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
이렇게 네, 이렇게 길게는 사실 못했고요.
예. 여배우 같아요. 예, 요 포스터 보면은.
네, 여배우는 맞습니다.
네.
여씨 배우.
아, 여 여시니까 여배우. <laughs> 알겠습니다. 어, 예.
<laughs> 민기 형이 너무 저한테 맞춰주셨어요. 네, 근데 그게 형 본인 입으로는 원래 내 성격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, 근데 너무 이렇게 뭐 승민 역할에 빙의를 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이렇게 뭔가 진짜 좀 되게 현장에서도 되게 밝고 이렇게 아이같이 네, 항상 먼저 농담도 하고, 그래서 사실 저도 처음에 약간 걱정을 하긴 했는데 민기 형도 좀 소심하다고, 아, 좀 세심하다고, 네, 민기 형이 조금 세심하다고, 네, 낯도 많이 가리고 이런 성격이라고 들어서 저도 네, 좀 낯을 많이 가리거든요.
음. 예. 예. 음, 음. 음. 네, 네. 세심. 음, 음, 음. 음.
그래서 아, 많이 친해져야 되는데 네, 어, 친해질 수 있을까 싶었는데 어, 민기 형이 먼저 다가와 주시더라고요.
음.
그런 점은 참 어, 형에게 감사하고 있어요.
예.
육은요, 네, 네, 병원에서 네, 액션씬들 다투는 장면이 많아서 네, 저는 네, 좀 특히 좀 많이 맞았던 네, 기억이 많이 있고요.
병원에서. 네. 음. 예.
해는 보트씬이 있기 때문에 네, 네, 강에서 어, 네, 그리고 공 같은 경우는 그 패러글라이딩, 네, 승민 패러글라이딩을 공 이렇게 해서 육해공 제가 어쨌든 맞고, 저는 사실 저보다 형님이기 때문에 뭐 형한테 막 아, 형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아, 강에서. 예. 음. 음.
이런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.
아, 그냥 맞아도 가만히 있어야 되죠.
네, 그러니까 저는 이제 뒤에 가서 제 편 이제 민기 형한테 좀, 좀 때려달라고.
예. 음, 일렀어요. <laughs>
민기 형한테 많이 맞았습니다.
그래요, 그래요. <laughs> 서로 서로.
네, 선배님들과 또 스태프분, 스태프 형 누나분들, 뭐 감독님들과 같이 어, 여름에 진짜 무슨 가족처럼 한 그 수리희망병원이라는 어, 그 장소에서 참 소중한 추억도 많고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아요.
예.
저는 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